안녕하세요. 4강에서는 데이터 시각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시각화란? 데이터 시각화는 데이터 분석 결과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표라는 시각적 수단을 통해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통적인 시각화 기술은 주로 시스템 로그나 실험 분석 결과 등에 대한 통계 정보를 그래프로 보여주는 방식인데 반해 빅데이터의 시각화 측면에서는 모든 데이터를 살펴보는 것에 제약이 따르기 때문에 시각화의 기술적 요소와 더불어 데이터를 요약하고 한눈에 살펴볼 수 있도록 돕는 시각화 방법론적 요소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한바닥은커녕 수백 페이지의 데이터가 숫자로만 쭉 출력되는 상황을요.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 데이터의 숨겨진 비밀을 찾아야 하는데, 그럼 최근에 이러한 비밀을 찾기 위한 좋은 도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파이썬에는 다양한 시각화 도구가 존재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은 matplotlib와 seaborn입니다. Matplotlib는 파이썬에서 자료를 차트나 plot으로 시각화하는 패키지로 다음과 같은 정형화된 차트나 plot 이외에도 저수준 API를 사용한 다양한 시각화 기능을 제공합니다. Seaborn 같은 경우에는 matplotlib를 기반으로 다양한 색상 테마와 통계용 차트 등의 기능을 추가한 시각화 패키지입니다. 즉, matplotlib는 차트를 다루는 가장 기본적인 도구이고 seaborn은 이것을 좀 더 쓰기 쉽게 템플릿화한 도구입니다. 자, 그럼 두 가지 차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엑셀에서 차트를 한 번이라도 그려봤던 분들은 차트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실 겁니다. X축의 설정, Y축의 설정, X값의 범위, Y값의 범위, 축의 이름 범례를 설정하고 라인의 색상 등을 선택하고 이런 것들 맞습니다. 프로그램으로 차트를 만드는 것만 다를 뿐 차트를 만드는 절차 등은 동일합니다. 자, 첫 번째 가장 간단한 plot으로 선을 그리는 line plot이 있습니다. Line plot은 데이터가 시간, 순서 등에 따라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여주기 위해 사용되는데요. 당연히 X축과 Y축이 연속성이 있는 수치형 데이터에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화재 조기 진압의 효과를 보기 위해 X축은 출동 시간, Y축은 화재 진압 시간을 가지고 두 속성 간의 관계를 알아볼 수도 있겠죠. 네, 막대 그래프를 볼까요? 범주가 있는 데이터 값을 직사각형의 막대로 표현하는 데 사용되고요. 범주형 데이터의 통계 값을 보여줄 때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지역별 인구수, 연도별 GDP, 프로그램 언어별 사용 빈도 등을 표현할 수 있고, 특히 소방청 데이터의 지역별 화재 발생 통계를 시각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산점도인데요. 두 변수의 상관관계를 직교 좌표계의 평면에 데이터를 점으로 표현하는 그래프입니다. 두 변의 관계가 있는지, 선형관계인지, 비선형관계인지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X축, Y축이 모두 연속형 데이터야겠죠. 왼쪽 그래프 보시면 Y축과 X축이 무슨 관계에 있다고 말하기 어려운 분포입니다. 하지만 오른쪽은 일부 선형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산점도의 장점은 잘 이해가 안 되는 데이터를 차트로 표현하고 나니까 특정 위치의 값이 모여서 몇 가지 그룹으로 나누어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한쪽이 커지니까 다른 쪽도 커지는 관계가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즉 데이터에 숨어있는 정보를 우연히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Matplotlib보다 간단하게 데이터 분석이 가능하도록 자주 사용하는 템플릿을 지원하는 Seaborn입니다. Seaborn은 코드 한두 줄로 복잡한 차트를 즉시 표현 가능한데요. 정말일까요? 이게 정말로 편한데 심지어 결과가 시각적으로도 깔끔하게 결과로 표현이 됩니다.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 단 한 줄로 그려진 차트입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까 보았던 산점도와 라인 차트까지 한 번에 출력이 되고 있죠. 이것도 한두 줄이면 끝이 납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Bar plot은 카테고리 값에 따른 실수값의 평균과 편차를 표시하는 기본적인 바 차트를 생성합니다. 이 평균은 막대의 높이로 편차는 에러 바로 표시를 합니다. 일요일이 평균적으로 매출이 가장 높고 금요일이 매출이 작지만 편차가 크다는 것을 에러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금요일이 제일 변수가 많은 날인데요. 오른쪽을 보시면 금요일에 특히 남자 고객이 또 제일 변수가 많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화재 발생 시 출동 시간의 평균과 출동 시간의 편차가 많이 발생하는 지역에 대해서 조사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box plot입니다. 사분위수, 중간값, 최대값, 최소값, 그리고 이 상치값을 한눈에 보여주는 차트죠. 자세한 설명은 위에 텍스트를 읽어보시도록 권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그래프를 한번 보죠. 차트에서 박스와 박스를 연결하고 있는 구간이 대체적인 데이터들의 분포 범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검정색 점은 그 대체적인 분포를 크게 벗어나는 outlier 데이터죠. 가끔 발생하는 이 특이한 케이스는 얼마나 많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대체적인 범위를 얼마나 벗어나는지를 함께 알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볼 것은 바이올린 plot인데요. 세로 방향으로 커널, 밀도 히스토그램을 그려주는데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이 되도록 하여 바이올린처럼 보입니다. 모든 경우가 이렇지는 않지만 대부분의 데이터는 중심에 가장 많은 데이터가 있고 중심을 벗어나게 되면 그 수가 줄어들어 바이올린과 같은 모양으로 분포가 그려지게 됩니다. 이 그래프를 통해 중심의 데이터가 얼마나 모여있고 중심에서 멀어지는 데이터는 어느 정도까지 분포하는지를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소방안전 데이터의 시각화 기술을 적용하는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네, 자 이제 실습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러리를 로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구글 Colab에 보면 아쉽게 한글 폰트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한글 폰트를 설치하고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해당 코드를 하시면 되고요. 자세한 방법은 한글 설치 Colab이라고 검색을 하면 자세한 방법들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이 데이터를 로딩을 할 건데 이번에는 소방청 화재 발생 주소 정보 데이터를 좀 활용을 해볼게요. 자, 데이터를 로딩하고요. 그러면 이 데이터는 어떤 형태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서 번호, 인명피해, 재산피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느 장소인지, 어느 소방서인지, 접수 일시, 출동 일시 등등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존재합니다. 지금 딱 보더라도 이 속성이 184개라고 되어가 있네요. 이 데이터는 정말로 우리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데이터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좀 자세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황을 좀 자세히 볼까요? 대략 44,178개 이렇게 데이터가 보이고 있고요. 이 데이터 같은 경우는 비어있는 데이터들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속성별로 비어있는 데이터의 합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상당히 많은 속성들 중에 누락된 데이터들이 좀 보여요. 여기서 우리가 전처리해야 될 데이터들을 선택을 하고 화재 진압 시간이 없는 데이터를 삭제를 했습니다.
삭제를 했고, 그리고 화재 진압 시간을 분 단위로 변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몇 분 동안 화재를 진압했는지를 알 수 있는 정수값으로 변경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matplot을 가지고 산점도부터 그려볼 텐데요. 연속형 값으로 바꾼 게 화재 진압 시간과 재산 피해 소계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산점도를 그려보겠습니다. 예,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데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산점도가 출력이 되었습니다. 점점점점. 네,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요. X축은 화재 진압 시간, Y축은 재산 피해 소계입니다. 요 선을 이렇게 보면 뭔가 증가 추세가 보이기는 하지만 아래 부분을 좀 이렇게 확대하지 않고서는 특별히 얼마나 관계가 있는지 판단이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래 부분을 좀 확대해 보겠는데요. 자, 이번에는 0부터 40만까지 이 Y축 범위를 조절해서 한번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너무 많은 점이 보여서 잘 모르겠죠. 하지만 약간 특이한 부분이 보이는데요. 혹시 여러분들도 발견하셨나요? 다음 강에서 제가 해당 내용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count plot입니다. 시도별 화재 현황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Y축을 시도별로 카운트를 한번 세어본 건데요. 아무래도 지역의 크기에 많이 빈도수가 영향을 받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box plot으로 한번 가볼게요. Box plot으로 인명피해 소계를 보는데요. 완전히 눌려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대부분의 경우가 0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인명피해는 거의 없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죠. 자, 다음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재산피해 소계는 좀 어떨까요? 네, 마찬가지로 0에 거의 붙어 있습니다. 물론 그 이외에 아웃라이어들이 좀 있기는 하지만 이것도 대부분 재산 피해가 거의 없다, 이런 결과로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화재 진압 시간을 좀 보죠. 화재 진압 시간도 역시 box plot으로 확인을 하면 약간 색은 보이지만 역시 0에 많이 몰려 있고요. 그리고 화재 진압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는 것들은 outlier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시도별 화재 진압 시간입니다. 역시 대부분의 시도별로도 0에 가까운데요. 저는 만약 화재가 발생한다면 강원도 쪽 데이터가 관심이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왜냐하면 이 산불 피해 케이스들이 좀 있었잖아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좀 도드라지게 보이지 않는 것은 이것은 이제 대부분 4분위수 중간값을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대부분의 화재는 진압 시간이 0에 가까운 것이죠. 다음은 장소별 화재 진압 시간을 보겠습니다. 장소의 영향을 받을까? 대부분은 없어요. 물론 임야는 조금 위쪽으로 올라가긴 했네요. 그리고 문화재 시설의 모양이 조금 독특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숨겨진 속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EDA 분석에서 제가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건물 구조별 화재 진압 시간인데요. 이것도 대부분 이제 특별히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그래프들이 특별히 의미가 없어 보였는데 그것은 전체적인 값을 다 보여주다 보니까 특정 큰 outlier 때문에 대부분이 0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대를 해서 하나씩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소별 화재 진압 시간의 Y축 값을 좀 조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임야 같은 경우 이제 좀 이게 올라갔네요. 그리고 문화재 시설은 이게 꽤 큰데 확실히 다른데요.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다음은 건물 구조별 화재 진압 시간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크게 다른 것은 없는데요. 목조 건물이 오래 걸릴 때는 좀 걸리는 경우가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크게 차이가 나는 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물 구조별 인명 피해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다 작아요. 큰 차이가 현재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배율을 한번 좀 조정을 해볼까요? 그래서 확대를 해서 봤는데 거의 뭐 특별한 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바이올린 plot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인명피해가 한 번이라도 발생한 데이터에 대해서만 이번에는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91개의 데이터가 있고요. 해당 데이터를 이용해서 시도별 화재 진압 시간을 좀 보면요. 대부분 다 500분 아래에 대부분 굉장히 작은 값인데 특별히 강원도만 조금 길게 있죠. 그러니까 특이값이 있다라는 것인데 그도 그럴 것이 아무래도 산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예측을 좀 해봅니다. 또 하지만 항상 뭐 이런 추측보다는 정확하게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큰 값이 있는 경우에 화재 유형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시도별 화재 진압 시간을 Y축을 조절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건물 구조별 화재 진압 시간, 네, 다 비슷하고요. 마지막으로 장소별 화재 진압 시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임야가 조금 길었죠. 이렇게 길었던 데이터가 임야 쪽이고 강원도였으니까 대략 이런 원인이 아니었을까 그런 추측이 좀 듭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강의를 오늘 마치도록 하고요. 5강에서는 분석한 결과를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